여기는 금호강 뚝에 유채꽃이 만발해가지고 저쪽에 가면 유채꽃 단지가 있죠. 유채꽃 단지, 유채, 유채꽃. 이거는 금호강 뚝에 여기 자, 자연성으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많아요. 저쪽에 보면은 금호강 뚝에 버들나무가 버들나무가 참 보기 좋지요. 여기는 금호강 섬, 섬나라가 섬나라. 섬, 섬에 사람들이 여기 관광버스도 없고 여기 막 멋지게 되어 있어요. 너무 넓어. 여기 한 바퀴 돌아가면 거의 한 시간 정도도 걸리죠. 운동 둘레길인데 여기는 내가 걷고 있는 데는 운동 둘레길, 둘레길인데 요거 여기서 이제 한 오른쪽으로 보면은 유채꽃 단지가 여기 있어요. 엄청 넓어요. 유채꽃 단지가 엄청 넓습니다. 여기. 이제 여기, 여기서는 유채꽃 단지가 여기 있어요. 유채꽃 단지 멋지지요? 잘 만들어 놨죠.
관광단지죠. 관광단지라서 일반 차들은 못 들어오고, 음, 관광버스하고 장애인 차만 여기 주차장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일반인들은 저쪽 건너에 주차장에 대놓고 건너와야 되죠. 엄청 넓어요. 유채꽃이 끝이 없어요. 대구 경북고속도로.
열 시간 하고 나도 공짜로 없다. 그 스무 시간 이상 공짜게 하는 거. 경민이한테 열 시간 동안 동안
사람들도 지금 공휴일이라 해도 사람들이 여기 무지하게 많이 오죠.